오늘 뭔가 좀 꿈이 생기고 비전이 솟는 새벽인 것 같습니다. 새벽을 깨워서 함께 특송해 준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과 믿는 우리와의 관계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요, 그리고 내 아버지는 농부라고 소개하고 있지요. 여기서 참 포도나무는 특별히 참 포도나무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참이라는 단어가 포도나무에 붙은 것입니다. 그래서 포도나무인데 참 포도나무라는 것이지요. 이 참이라는 단어의 뜻을 찾아보면 사실 진정한 진짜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보통 포도나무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바로 우리에게 참 생명을 전해주는 참 포도나무 되심을 예수님이 강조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 생명을 주시는 참 포도나무가 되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십자가상에서 구원을 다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저 천국의 상속자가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로마서 10장 13절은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누구든지 지위가 높고 낮음, 자신의 능력 크고 작음이 아니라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가 되어지는 것이지요. 시간상으로 지금 예수님이 말씀을 하고 있을 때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은 아닙니다. 앞으로 되어질 모든 일을 아시기에 바로 자신이 참 포도나무라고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농부는 식물이 잘 자라도록 관리하고 물이 필요하면 물을 공급하고 또 잡초도 제거해주고 영양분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시지요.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농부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돌봐주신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포도나무 대신 주님께 딱 붙어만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시고 우리 가운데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자신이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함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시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라고 확정하여 말씀하시지요. 우리 교회학교 선생님들과 친구들이 이렇게 새벽을 깨워서 특송하니까 처음 제가 말씀드렸듯이 참 좀 뭔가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 희망이 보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꿈들이 잘 자라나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 안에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이에요. 바로 우리가 보여지는 것에 관심을 가질 때가 많지요. 사실 어른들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관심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위대한 일을 이룰 수 있는 분명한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포도나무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비전과 또 도우심과 지혜와 총명을 통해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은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포도나무가 되어지면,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그분 안에 거하게 되어지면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지금 주님이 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5절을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우리가 평소에도 잘 알고 있는 사실이 있죠. 사과나무는 어떤 열매를 맺습니다? 사과를 맺죠. 배나무는 어떤 열매를 맺습니까? 배를 맺습니다. 포도나무는 어떤 열매를 맺죠? 당연히 포도가 열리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포도나무가 예수님이라면 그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는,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열매를 맺어갈까요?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입니다. 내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운명하시고 3일 동안 무덤에 계시다가 부활하신 부활절로 지킵니다. 예수님은 죽음도 이기신 분이십니다. 세상 어떤 사람도 죽음을 이긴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4대 성인도 죽었을 뿐 부활하지 못하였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니 그분으로부터 오는 능력은 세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사망 권세를 이기셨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이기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포도나무가 되어지고 여러분이 가지가 되어 그분으로부터 오는 힘을 얻는다면 여러분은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주신 그 에너지로 말미암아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 믿음을 오늘 이 새벽에 예배드리는 여러분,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동일하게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포도나무의 가지가 되어 그 포도나무가 되신 주님의 그 승리로 말미암아 우리 또한 승리의 열매를 맺어갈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요. 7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고 특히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이루리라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의 말씀일까요? 지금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셔서 이제 마지막 때에 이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주로 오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직접 뵐 수는 없죠. 그러나 이 성경에 그분의 모든 생각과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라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 있고 또 그 말씀 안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면 모든 것을 행할 능력을 여러분에게 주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능력이 바로 여러분의 능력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의 그 능력이 여러분의 삶을 다스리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영향력을 끼치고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의 능력뿐 아닙니다. 또 하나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을 지켜가시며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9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멘.
여러분은 사랑받기 위하여 태어난 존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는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확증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바로 그 십자가가 그 사랑의 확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항상 give and take죠. 주고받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이 당연하다고 배웁니다. 당연하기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계산법은 다릅니다. 선한 목자는요, 100마리 양 중에 잃어버린 한 마리가 있으면 그 한 마리를 찾기 위하여 99마리는 산에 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계산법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죠. 1대 99라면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선한 목자는요, 이 한 마리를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계산법으로는 이해되지 않지만 여기에 선택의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잃어버린 한 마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누구나 약한 부분이 있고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낙심되어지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사랑에 의하여 소망을 품는 것은 선한 목자는 반드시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은 결코 우리를 잃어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찾으시고 그 어깨에 둘러매시고 99마리가 있는 그 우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참 소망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우리가 그 사랑에 의하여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선한 목자가 되어 주셔서 때로는 우리가 낙심하는 그 자리에, 때로는 실수하여 넘어지는 그 자리에까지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선한 목자는 결코 한 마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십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것이고 여러분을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은 자신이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라고 이 진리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분으로부터는 힘과 능력은 능히 세상을 이길 것이고, 그분으로부터 오시는 위로함과 도우심은 정말 우리의 삶을 소생시키실 것이고, 결국에는 11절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질 것입니다. 우리 11절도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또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으로 말미암는 힘을 얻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 그 사랑을 믿으며 그 사랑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할 줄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라고 말씀하신 주님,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주님은 그 십자가에서 구원을 완성하셨고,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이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예수님의 그 능력으로 늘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어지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님의 그 사랑, 변치 않는 사랑, 포기함이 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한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의 삶을 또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실은 찬양을 하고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사실 어제 저녁에 우리 친구들이 함께 예배 드린다라는 게 저는 좀 감격스럽더라고요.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고 어쩌면 미래 세대의 꿈들이 같이 예배 드린다라는 게, 그래서 제가 찬양을 깜빡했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우리 친구들을 좀 생각하시고요. 또 우리 수고하시는 선생님들, 또 한 주간 고난주간 새벽을 깨우며 예배드렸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축복하며 찬양하고 제가 봉헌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